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삶의 주인으로 아는 것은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하지만 그 복이 큰 만큼 그것을 잃었을 때 겪는 아픔 또한 큽니다. 21절에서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이라는 표현은 바로 앞절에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과 연결됩니다. 버렸던 지난 삶의 행동들로 돌아가는 것은 주님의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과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예수가 아니라 세상이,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주인된 삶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 삶을 속담에 비춰 이렇게 표현합니다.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는 삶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뒤돌아보지 말고 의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렇게 거룩한 명령에 순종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베드로는 편지를 마무리하며 자신이 그것을 쓴 목적을 이렇게 적습니다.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베드로가 일깨우려 했던 진실한 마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2절에 나오는 이 두 가지입니다. 예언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
다시 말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들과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전하신 복음입니다. 사실 그 두 가지는 편지를 읽는 사람들이 이미 받아 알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아는 것에 그쳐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일깨우고 거듭 생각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거짓된 세상 진리로 흐려지거나 고난에 밀려 잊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 쓰여진 베드로의 편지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 안에서 받은 것들을 일깨우고 거듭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길에서 멀어지지 않고 예수님이 명하신 삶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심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세상 사람들은 여러 말로 믿는 자들을, 교회를 조롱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이 어디 있느냐, 세상 만물은 여전히 그대로 있지 않느냐고 우리를 비웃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을 일부러 잊으려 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물의 넘침으로 세상을 심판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불로 심판하실 멸망의 날까지 세상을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입니다. 주님의 약속은 깨어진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는 베드로의 경고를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해도 우리 믿는 자들은 그 약속을 기대하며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초대교회에 환난이 닥쳐오고 거짓 선생들이 늘어나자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의 약속이 더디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흔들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도 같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이런 상황이 계속될 수 있을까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너무나 불의하고 악한 사람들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하나님은 세상을 버려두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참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인 우리를 하나도 잃지 않고 모두 구원하고 싶어 하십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주의 날은 예수님이 심판주로 다시 오시는 날을 말합니다. 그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시적이고 상징적인 표현이지만 모든 일이 드러날 것이라는 표현 하나만으로도 그날이 갖는 의미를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심판대 앞에 서야 하는 사람들에게 그날은 두려운 날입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간절히 사모해야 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나타나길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옛 세상은 불에 타서 풀어지고 뜨거운 불에 녹아지듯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약속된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베드로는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러면 그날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